호국선열 얼 기리어 그 애국 애족정신 뿌리내리게 하려고 애쓰시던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광화문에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세우시고 오가는 시민들 마음속에 그 높은 얼 거울 삼으라고 당부했습니다. 또다시 충남 아산의 현충사 새로 단장하고 충무공의 높은 얼 중화학 터전 닦는 의지로 삼으시던 박정희 대통령. 나라사랑 그 따뜻한 은혜는 충무공의 유물관도 따로 건립했습니다. 결의의 생명 지킨 손때 묻은 유물통에 그날의 전적 나라의 힘으로 보존하려 애쓰신 지도자의 넓은 도량은 이순신 장군의 애국 애족 정신과 더불어 역사의 자랑으로 이어지리이다. 한글도 창제하고 천문학도 연구하고 무딘 역사 물리치고 과학문명 일깨우려 애쓰신 세종대왕. 박 대통령께서는 여주 영릉에 자주 참배하고 세종전을 만들어서 물시계 해시계 만드신 그 치적 높이 받들어 역사의 빛으로 수놓았습니다. 충남 금산의 종용사입니다. 임진왜란 때 의병장 고경명을 비롯한 700여 명의 장병이 나라의 위기를 구하고자 분연히 일어나 적의 대병력과 맞서 싸우다가 장렬히 전사한 유고를 합장한 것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700 의사들의 충절을 기리기 위해 일제 침략 후 파괴되어 초라하게 명을 이어왔던 이것을 새로 단장하여 순의비도 세웠습니다.
관민이 혼연일체가 되어 외적에 대항했던 행주산성. 도원수 권율 장군이 이끄는 1만여 명의 군사와 부녀자들이 행주치마를 두르고 탄환 대신 돌을 날랐다는 이 행주산성을 박 대통령께서는 보수 정화하여 호국정신의 기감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임진왜란 때의 의병장 곽재우 장군의 사당인 충익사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일으켜 많은 전공을 세웠으며 정유재란 시에도 큰 공을 세웠던 홍의 장군의 충절을 기리고자 충익사를 보수 정화했습니다. 이율곡 선생의 어머니 신사임당의 동상이 사직공원에 건립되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현모양처의 표상인 이 신사임당의 동상뿐 아니라 이율곡 선생이 탄생하신 오죽헌도 새로 단장하여 이조 사회정책의 획기적인 혁신을 불러일으킨 율곡 선생의 정신적 문화유산을 빛내기 위해 율곡 기념관을 세웠습니다. 강감찬 장군이 태어나신 낙성대입니다. 거란이 고려를 침입했을 때 적을 전멸시킨 장군의 공을 기리고자 박 대통령께서는 세월 속에 잊혀졌던 그날의 위대한 이야기를 다시금 눈앞에 재현시켰습니다. 원나라의 침입으로 고려의 모든 국토가 초토화되었을 때 탐라국인 제주도까지 쫓기면서도 원나라의 지배에 끝까지 저항하다 장렬한 최후를 맞은 삼별초의 얼을 기리기 위하여 제주에 항몽 순의비를 세우고 고려 무인의 전통적 정신을 기리게 했습니다. 이곳은 광하성입니다. 원나라가 고려를 침입했을 당시 이곳으로 도읍을 옮기고 39년 동안 항전했던 강화도는 병자호란, 신미양요, 병인양요 등 수없이 외적을 맞아 싸웠던 곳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강화성을 보수 정화하고 유물들을 정비하여 국민들이 민족순환의 현장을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는 산교육의 도장이 되도록 당부했습니다.
선열을 모시는 박 대통령의 정성은 국내에 그치지 않고 멀리 화란에 있는 이준 열사의 묘역도 단장했습니다. 우리의 국권을 찬탈한 이등박문을 만주 하얼빈에서 저격하여 대한 남아의 기개를 드높였던 안중근 의사, 그 순국의 혼을 일깨우는 기념관이 남산 기슭에 세워졌습니다. 목숨을 바쳐 대한독립만세를 외친 유관순 열사의 동상을 비롯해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위업을 기념하는 도산공원을 조성하고 동상도 세워 민족정신교육의 수련장으로 삼았습니다. 이곳은 충의사입니다. 일제에 저항하기 위해 애국단에 가입하여 우리 민족의 애국 애족의 정신을 세계 만방에 알렸던 윤봉길 의사의 사당 충의사도 보수 단장하여 나라 사랑의 정신을 본받게 했습니다. 불교 사상의 탐구와 올바른 교리의 실천에 공헌한 선구자이며 신라의 고승인 원효대사의 동상입니다. 박 대통령은 대사의 동상을 제막하고 호국불교의 교화에 평생을 바친 대사의 뜻을 기렸습니다. 신라 불교 문화의 전당 불국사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 문화재들의 잃어버린 옛 모습을 되찾기 위해 복원을 서둘렀습니다. 임진왜란 때에 왜병들에 의해 불타버렸다가 다시 재건은 되었으나 본래의 모습은 갖추지 못한 것을 박 대통령의 정성과 보살핌으로 그 아름답고 웅장한 옛 모습을 새롭게 되찾은 것입니다. 또한 박 대통령께서는 고분 발굴에도 지대한 관심을 기울여 몸소 현장을 돌아보며 유구한 우리의 정신문화를 빛내어줄 유적 보존에 힘썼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긴 역사의 유물, 비원입니다. 잊혀지고 훼손되기 쉬운 역사적 유물 보존을 위해 이조시대 가장 큰 궁궐이며 온갖 야사의 이창이었던 비원을 새롭게 보수 단장했습니다. 성리학을 집대성한 이조시대의 대학자 이퇴계 선생을 기리기 위한 도산서원이 새롭게 보수 준공되었습니다. 오늘날 성리학을 연구하는 외국의 학자들도 지대한 관심을 가질 정도로 높은 학문의 경지에 이르렀던 자랑스러운 퇴계 선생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박 대통령께서는 선생이 남기신 약 600여 종 4,000권의 장서 보존을 위해서 도산서원을 새로 단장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 유지를 계승한 유림들과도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그들의 공을 치하했습니다. 민족 기록화 전람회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 민족의 발자취를 그림으로 점철하고 그 순환과 애환을 뒤돌아보며 정직한 국민 정신 풍토를 갖고 새마을운동을 문화적인 경지로 승화시키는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우리 역사의 고증과 유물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하여 틈틈이 국립박물관의 소장품도 관람했습니다. 손수 그림을 그리며 회화에 높은 안목을 가지셨던 박 대통령께서는 해마다 국전을 관람하셨습니다. 그리고 1974년부터는 봄, 가을 두 차례에 걸쳐 국전을 개최하도록 뒷받침해 주셨습니다. 특히 신라문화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던 박 대통령께서는 신라 유물을 보존하기 위하여 신라문화의 보고인 경주에 박물관을 개관하고 출토되는 유물을 전시 보존하여 찬란한 신라문화의 모습을 오래오래 빛내도록 다졌습니다.
광주 박물관입니다. 신한유물이 발굴되면서 이를 효과적으로 전시하고 선사시대의 중요 유물들을 소장함으로써 예도 호남의 빛나는 문화유산들을 길이 보존하고자 건립된 이 광주박물관은 광주 북구 내곡동에 대지 24,433평에 건물 2,157평에다 4개의 전시관에는 800여 점의 유물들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 민속음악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서양 음악만이 음악인 줄 착각하고 있는 우리의 음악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국악 발전에도 정성을 다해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국립극장입니다. 연극 문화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남산에 국제규모의 국립극장을 건립하고 국가의 재정적 지원으로 운영케 함으로써 공연예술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나라 문화예술의 대전당인 이 세종문화회관을 건립했습니다. 대강당, 소강당, 회의장, 연회장, 전시장 등으로 이루어진 이 회관에는 회전무대, 수평 이동무대, 승강무대 등 무대만 해도 500평이 되고 모든 음향을 고루 낼 수 있는 장치를 갖춘 세계적인 규모의 호화롭고 다양한 문화전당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이 세종문화회관을 개관하면서 민족문화의 긍지를 살릴 수 있는 전당이 돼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신라통일 빛난 역사, 그 애국정신 이어받아 평화통일 이룩하기를 그렇게도 염원하던 박정희 대통령은 경주 남산 기슭 양지 쪽에 신라의 열 자자손손 기리기 위한 통일전을 새로 건립했습니다. 통일대업 이룩한 영령들 앞에 숙연히 고개 숙이는 박 대통령의 가슴 속엔 분단된 민족의 한과 아픔이 못다 이룬 꿈이 되어 응어리졌습니다.
이 슬픈 역사, 결코 후대의 유산으로 물려서는 안 된다고 다짐하는 박정희 대통령. 경제가 발달되면서 물질 만능에 휩쓸리기 쉬운 국민 정신을 지키기 위하여 정신문화연구원을 개원했습니다. 비록 경제는 풍요하다 하더라도 정신이 가난할 때 역사는 병드는 것이라고 강조하는 박 대통령께서는 많은 학자들에게 이곳을 개방했습니다. 새마을운동과 중화학 등으로 잘 살게 된 이 나라의 영광을 그 옛날 허기진 허리띠 졸라매고 이강산을 지키기 위해 억울하고 장렬하게 숨진 선녀들과도 함께 나누며 그 거룩한 정기 길이 후손에 복되게 하려고 정성 다하신 박정희 대통령. 1978년 박 대통령께서는 자연보호 헌장을 제정 선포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가 자연의 은혜로움과 소중함에 눈을 돌리고 온 국민이 자발적으로 자연보호 운동을 벌이게 된 것은 지극히 다행한 일이라고 말하고, 오늘 우리가 국민적 슬기를 모아 제정 선포하는 자연보호 헌장은 앞으로 우리 모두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야 할 산 행동지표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산림녹화 10개년 계획을 세우고 전국토를 푸르게 가꾸어 나무 대통령으로 불리운 박정희 대통령. 그 자연사랑의 깊은 정은 푸른 나무 가지마다 뿌리마다 깃들어 있습니다.